이십이 일 토요일 씨엔엔입니다. 자, 이 중국의 대통령이 보이고요. 어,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China's Xi emerges from Communist Party Congress with more power. 자, China's Xi, 어, 시진핑 emerges. 자, emerge라는 단어가 있는데 떠오르다입니다. 떠오르다. 떠오르다, 부상하다. From Communist Party Congress. 자, communist는 공산주의자라는 뜻이고요. 어, 공산주의자. 그리고 파티는 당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Congress는 어, 우리말로 의회가 적당한데요. 어, 굳이 이렇게 공산주의자 당의 공산주의자 당의 의회. 자, 이걸 우리말로는 뭐 전국인민회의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자, 그리고 with more power. 네, 파워는 권한, 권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진핑이 China Xi emerges from Communist Party Congress with more power. 자, 그러면 이 중국의 시진핑이 시 시진핑이 이제 부상한 거죠. 어, 어디로부터 부상을 했냐면 어, 뭐 전국인민회의로부터 이제 이 공산당원들 어, 그런 공산당원들이 우리말로 이제 국회 어, 국회의사당에서 모여 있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모인 그런 회의에서 어, 더 많은 권한을 가지고 부상을 했다. 떠올랐다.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China's Xi, uh, Xi emerges from Communist Party Congress with more power. 자, 그래서 이 어, 확대를 해서 보면요. 어, 이렇게 어, 중국의 이제 공산당원들 뭐 의회에 이렇게 있고 어, 그리고 어, 아까 봤던 단어 어, 아까 봤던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China's Xi emerges from Communist Party Congress with more power, set for third term. 자, 여기서 set은 뭐 준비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 set은 놓다, 뭐 설치하다 이런 뜻인데 예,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같, 같습니다. Set, set, set for third term. 이 세 번째인데요. 어, term이란 단어는 여기선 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뭔가 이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렇게 임기할 때 그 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선 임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어, 한 줄 한번 보겠습니다. 어, China's top leader Xi Jinping is set to begin a norm-breaking third term with an even greater concentration of power after retiring key party leaders from the top ruling body to make room for his own allies. 자, 조금 긴데요.
어, China's top leader 시진핑이, 자, 중국의 대통령 시진핑이 is set to begin, 자, 시작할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A norm-breaking third term. 이 norm은 뭐 일반적인, 정상적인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정상적인 상황을 깨는 어, 세 번째 임기. 자, 이렇게 세 번씩이나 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With even greater. 그래서 더 큰 concentration. Concentration은 집중이란 뜻인데요. 집중, 집중. 어, 여기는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는데 집중. 어, 동사가 있습니다. Concentrate. Concentrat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집중하다. Concentration of power after retiring. 자, retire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retire 하면은 뭐 퇴직하다. 뭐 그 뭐 그러니까 임기나 아니면 어, 회사에서 어, 이렇게 정년이 돼서 퇴직하다. 퇴직하다. 자, 그러면 after retiring key party leaders. 근데 퇴직시키다도 됩니다. 퇴직시키다, 퇴직하다, 퇴직시키다. 근데 이제 물러나게 했다는 거죠. Party leaders, 공산당의 어떤 리더들, 어, 다른 어, 리더들을, 지도자들을 물러나게 했다는 거죠. 주요한 어, 그런 리더들을. From the top ruling body. 여기 body는 덩어리인데 여기서는 공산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op ruling body to make room, to make room for his own allies. 자, 그래서 ally는 자기하고 연합, 연합되어 있는 뭐 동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동료, 자기 한편 명사고요. 자, 그러면 자기 자신의 동료를 어, 동료를 향한 동료를 위한 room 공간. 여기서는 방이 아니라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어, 기존에 있던 어, 이렇게 top position 그런 공산당원들을 뭐 이렇게 총리나 이런 사람들을 이제 어, 퇴직시켰다. 어, 다시 말해서 이제 퇴진시켰다. 물러나게 했다. 어, 이렇게 그 이후에 어, 더 이제 파워가 집중되어 있다라고 지금 씨엔엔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hina's top leader Xi Jinping is set to begin a norm-breaking third term with an even greater concentration of power after retiring key party leaders from the top ruling pa- top ruling body to make room for his own allies. 그래서 중국의 top leader 시진핑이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그게 뭐 어떤 일반적인 현상을 깨뜨리는 겁니다. 그게 세 번째고요. 세 번째 임기고 그리고 실제로 더 큰, 어, 심지어는 더 큰 어, 파워의 권력의 집중이 어, 돼서 이제 등장을 한 겁니다. 그 후, 후, 그 후가 어떤 후냐면 어, 주요한 어, 이 공산당의 어떤 리더들을 어, 이제 그 퇴진시킨 겁니다. 그 자기가 어, 이 자기의 자기 자신의 동료 어, 한 편을 어, 그, 뭐 기용하려고 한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세 번째 term이 시작이 됐다. 자, 이상 시월 이십이 일 토요일 CNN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